오디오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내 말씀 한번 다시 드릴게요. 지금은 아직 시작 전이니까 일어나서 사진 찍는 거 괜찮으시지만 식 시작하시면 절대 일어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다음에 전화벨 소리 다 진동으로 바꾸셨나요? 네, 이거 두 가지만 명심하시고요.
히트곡을 얘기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원래 보다가 지금 터져가지고 네가 왜 여기서 나와를 꼭 제가 읽어야 돼요. <laughs> 시상할 때, 네, 네가 왜 여기서 나와? <laughs> 터질까봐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자, 다음은 2023 국가 브랜드 대상 대중문화 부분입니다. 시상은 장미란 문화체육관광부 차관님께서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
대중문화대상의 영탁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우리 영탁 씨는 2023 국가브랜드상 문화문화 대중문화 부분 후보에 올랐다가 시상을 하시게 됐고요. 2023 제32회 서울가요대상 시상식 트로트상을 받으셨습니다. 자, 2023 국가브랜드상 대중문화부문 대상 영탁. 귀하는 대한민국의 명예와 위상을 높여 국가브랜드 향상에 기여하였기에 그 공로를 인정하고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3년 12월 15일 국가브랜드 진흥원. 네.
영탁 씨 환하게 한번 웃어주세요. 예. 자, 영탁 씨, 그래도 우리 또 팬분들 오셨으니까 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가수 영탁입니다. 우선 이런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실 만한 한 경연 프로그램이었죠. 예, 경연 프로에서 대중의 관심을 받으며 4년 가까이 열심히 제 앞에 할 일들을 수행하며 걸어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선한 영향력, 좋은 에너지 전해주는 가수로 걸어가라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으로 알고 잘 걸어가는 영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되게 인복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며 살고 있는데요. 예, 서울에 음악한다고 올라온 지 한 20년 가까이 됐습니다. 그간 포기하지 않고 잘 걸어갈 수 있었던 건 주변에서 응원과 사랑을 주는 아주 좋은 대중문화예술 선 후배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분들, 그리고 또 나아가 많은 대중문화 예술인 분들께 지금도 잘 걸어가고 있고 앞으로도 함께 잘 걸어갑시다 라는 독려의 말씀을 또 전하고 싶습니다. 올해 초 개인적으로 공연, 그리고 방송, 또 프로모션 차 동남아의 여러 국가들을 다녀왔습니다. 베트남, 인도네시아, 태국, 필리핀. 말로만 듣던 K컬처 한국 대중문화의 위상을 아주 크게 실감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
한국 대중문화예술인의 한 사람으로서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괜히 어깨가 으쓱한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해서 저도 앞으로 더 또 좋은 에너지 드릴 수 있는 한국 대중문화예술인으로 걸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꾸준한 사랑 주시는 저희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늘 한결같이 사랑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 역시 한결같이 돌려드릴 수 있는 가수로 노력하며 걸어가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대한민국 국가 브랜드 대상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영탁 씨였습니다. 네, 우리 탁 스튜디오도 챙기는 우리 또 영탁 씨의 수상 발언이 있었고요. 네.
네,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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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티스트들끼리 또 이렇게 사진을, 예. 네. 약간, 예, 그렇죠. 아이돌 느낌으로 좋아요. 영탁 씨 좋습니다. 네. <laughs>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자, 지난 2015년부터 진행해온 국가 브랜드 컨퍼런스는 해마다 화제를 불러일으킨